친위 쿠데타가 끝난 후 우왕이 인사를 개편했습니다. 문화시중 최영, 수문화시중 이성계, 판삼사사 이색, 문화찬성사 우현보, 윤진, 안종원, 문화평리 문달한, 송광미, 안소, 정당문학 성성린, 지문화성사 왕흥, 판밀직사사 인원보, 좌시중과 우시중이 다시 문화시중과 수문화시중으로 바뀐 게 눈에 띄네요. 최영과 이성계가 각각 수상과 부수상이 되었습니다. 위의 인물 중 문달한, 송광미, 안소, 왕흥, 인원보 등은 위화도 회군 후 모두 왕당파로 몰려 숙청됩니다. 최영이 자신의 세력에 속하는 인물들을 대거 발탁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성계의 심정이 어땠겠습니까? 그가 최영 덕택에 정계 핵심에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최영의 독주에 대해 그의 속이 편치만은 않았을 겁니다. 그걸 뒷받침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임견미와 염흥방이 쓴 사람들을 최영이 보이는 대로 쫓아버리자 이성계가 그들이 정권을 잡은 지 오래되어 사대부치고 그들에게 등용되지 않은 사람이 없다. 이제는 사람됨을 보고 따져야지 무조건 과거의 허물만 탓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며 재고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최영이 들어주지 않습니다. 또한 원주 목사 서신이 이성림의 동서라는 이유로 최영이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때 이성계가 흉한 무리는 이미 제거되고 없어서 이제부터 형벌과 살육을 거치고 포용하는 정책을 써야 한다라고 하면서 또 말립니다. 이번에도 최영은 듣지 않고 목 베어버립니다. 이런 장면에서 두 사람 사이에 알력이 있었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사실 최영이 임견미 일당을 쓸어내는 과정에서 심하게 처리한 면이 있습니다. 보통 여자와 아이들은 잘 죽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우에는 여자고 아이고 할 것 없이 거의 빠짐없이 잡아 죽였습니다. 심지어 포대기 속에 있는 아기까지 강에 던져버렸습니다. 무엇보다 훗날 최영 스스로 그때 너무 심하게 했다고 자책합니다. 역모 사건이 일어나도 천여 명이 죽은 예는 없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인임 일가에 대해서는 관대했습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잘 통하는 사람들도 용서해 주었습니다. 신진사대부들은 이런 점에 불만을 가집니다. 그래서 무차별적으로 숙청하지 말고 선별해서 처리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성계에게 호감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최영 자체가 신진사대부들에게는 이인임이나 별다를 것 없는 구세력의 인물입니다. 이성계는 이성계대로 신진사대부들의 호감을 사야 할 사정이 있습니다. 친위 쿠데타에 참석해 권력 핵심부에 발을 들여놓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이성계는 여전히 소외감을 느낍니다. 최영 혼자 정국을 주도하고 있어서입니다. 우왕과 최영이 서로 죽이 잘 맞는 것이죠. 이런 소외감을 떨치는 방법으로는 자신의 세력을 끌어모으는 것이 최고입니다. 이성계는 자기에게 동조하는 신진 사대부들을 끌어들여 세력을 키우려고 합니다. 조준도 이때쯤 아니면 위화도 회군이 끝나고 나서 이성계와 뜻이 맞은 것으로 여겨집니다. 전편에서 말씀드렸듯 정도전은 이때 중앙에 없었습니다. 최영도 나름대로 고민이 있었습니다. 무시하지 못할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이성계가 부담스러운 것입니다. 혼자서는 버거워 합류시켜 함께 적을 몰아낼 때까지는 좋았습니다. 그 다음이 만만치가 않은 것이죠. 아니말로 촌놈을 중앙으로 불러올려 부수상까지 시켜주었으면 가만히 따를 일이지 어쩌고 저쩌고 간섭해야 됩니다. 은근히 속이 뒤틀리는 게 사람의 보통 심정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 이유도 없이 동북면으로 다시 보낼 수도 없습니다. 다만 정치적인 면에서 미묘한 알력이 생긴 것일 뿐입니다. 두 사람 사이의 인간관계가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 평소 최영은 선배 장수로서 후배 장수 이성계를 굉장히 아끼고 신뢰했습니다. 이성계가 변방 출신으로 출세를 거듭하다 보니 중앙에서 그를 시기해 우왕에게 모함하는 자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최영은 갑자기 나라에 위급한 사태가 발생하면 이성계 말고 누구에게 맡기겠느냐라고 반박하면서 그를 비호했습니다. 앞에서도 나왔지만 이성계가 반드시 왕이 되고자 할 사람이니 경계하라고 이인임이 최영에게 주의를 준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최영이 화를 내며 이성계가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대꾸하니까 이인임이 감히 반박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최영이 그만큼 이성계를 믿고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최종 결과로 따지면 최영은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히는 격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사람의 속마음을 읽어낼 도리는 없습니다. 현 시점에서 이성계가 고려를 뒤엎고 왕이 되려고 하는 속내를 가지고 있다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이인임은 이성계를 경계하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회군 이후에 이성계가 모름지기 나라의 주인이 될 것이라고 말한 이인임이 정말 옳았다라고 최영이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인임의 눈이 보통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역시 보통 사람일 뿐입니다. 그가 그렇게 보았다면 다른 사람들도 그랬을 수 있습니다. 달리 말해 이성계의 말투나 행동 거지에서 뭔가를 느끼고 그의 야심을 파악한 사람들이 더러 있었을 겁니다. 이 시점에서 왕이 되려고 하는 이성계의 야심이 정사의 기록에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인임의 말로부터 또 훗날의 결과로부터 이성계가 왕이 되려고 하는 야심이 있었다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요. 어쨌거나 천삼백팔십팔 년이 밝아오기가 무섭게 우왕과 최영은 친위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고려를 구렁텅이로 내몰던 임견미와 염흥방 세력을 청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먼저 풀어야 할 숙제는 꼬여있는 명나라와의 관계를 풀어나가는 겁니다. 사실 작년에 홍무제가 요동을 폐쇄하고부터 명이 고려를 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몽주를 보냈지만 그마저 요동에서 퇴짜 맞고 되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우왕은 조정을 개편하자마자 밀직사사 조림을 곧장 명나라로 또 보냅니다. 그만큼 다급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림도 요동에서 막혀 되돌아옵니다. 불안감이 고려 전체로 더욱 확산해 갑니다. 알고 보니 홍무제의 꿍꿍이 속이 있었습니다. 이월이 되자 요동도사에서 사람을 보내 압록강을 건너 고려 지역에다 방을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철령 이북, 이동, 이서는 원래 원에 속했으므로 소속 군민인 한인, 여진인, 달달인, 고려인도 그대로 요동에 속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곧이어 작년에 명나라로 갔던 설장수가 귀국했습니다. 그가 홍무제의 구두지시를 우왕에게 전합니다. 문서가 아니라 구두지시인데도 기록은 길게 풀어놓았습니다. 줄여서 올리겠습니다. 고려에서 짐의 지시를 따르겠노라고 스스로 원하기에 짐은 해마다 말을 바치라고 지시했으나 바친 말들은 쓸모가 없는 것들이었다. 또한 공납의 어려움을 하소연하기에 내가 바치지 말게 하고 다만 삼 년에 종마 오십 필만 바치게 하였더니 바친 말이 또한 쓰기에 적당하지 못했다. 뒤에 사서 바친 오천 필도 모두 작고 약해져서 우리말 한 필의 값으로 그런 말 두세 필을 넉넉히 살만한 정도였다. 중력합니다. 또 우리 명나라 사람으로 그곳에 가서 정보를 제공한 자에게 후한 상을 주기도 했다. 이러한 것은 길거리에 노는 어린아이의 짓거리니 지금부터는 그런 일을 하지 않도록 조심할지며 또한 사신도 보내지 말라.
철령 이북 지역은 애당초 원나라에 속했으니 함께 요동으로 귀속시키도록 하라. 뒷부분 생략합니다. 홍무제의 속셈이 드디어 드러났습니다. 쉽게 말해 예전의 쌍성총관부 지역을 원나라가 통치했으니 내놓으라는 겁니다. 철령위라고 하는 명나라 행정기구를 설치해서 철령 이북 지역을 직접 다스리겠다는 뜻입니다. 철령위를 설치할 작정으로 작년 말부터 요동을 폐쇄한 것입니다. 요동의 나하추를 품은 홍무제가 이제는 고려에 제대로 본때를 보여주겠다는 심사입니다. 명나라 사신을 죽이고 북원과 통교한 일로 고려는 그동안 홍무제에게 무척이나 시달려 왔습니다. 그러면서도 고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홍무제의 비위를 맞추려고 온갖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그 대가로 받은 것이 배신의 쓴잔입니다. 실컷 잘해주고 매몰차게 따귀만 맞은 꼴입니다. 이제 더는 양보할 수 없습니다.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우리 땅을 어떻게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두 나라 사이에 철령위의 위치에 대해 오해가 있었다고도 합니다. 철령위를 압록강 이북의 근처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고려에서는 과민하여 강원, 함경도 접경지에 있는 철령으로 오해하고 있으므로 극히 낭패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명사의 기록입니다. 명나라는 압록강을 경계로 고려와 국경을 결정지을 의도인데 고려에서는 철령위를 함경도와 강원도에 걸쳐 있는 철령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고려가 철령을 절대로 양보할 수 없습니다. 조정 대신들 모두 철령 이북을 내놓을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다만 방법에서 차이가 납니다. 철령 이북을 결코 양보할 수 없지만 명을 자극해서도 안 된다고 하는 의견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즉 외교적으로 이를 해결하자고 하는 의견이 대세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우왕과 최영은 군사력을 동원해서라도 해결하려고 들었습니다. 요동정벌을 시도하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게 고려의 명주를 끊게 됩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